Now he went out the next day, and behold, two Hebrews were fighting with each other. And he said to the offender, "Why are you striking your companion?" But he said, "Who made you a ruler and a judge over us? Do you intend to kill me as you killed the Egyptian?" Then Moses was afraid and said, "Surely the matter has become known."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아멘.
아멘.
성경은 군더더기가 없어요. 속도감이 있습니다. 바로의 궁정에서 공주의 아들로 이제 입양이 됐잖아요. 우리 모세는 벌써 장성했습니다. 오늘 말씀, 말씀에 보니까 십일 절 말씀에 모세가 장성한 후에 그랬어요. 어느 정도 장성한, 장성한 겁니까? 당시의 나이로 청년 나이예요. 사십 세가 됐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 말씀, 나이가 사십이 되매 모세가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났다, 이렇게 말씀은 증언하고 있어요. 그 정도 나이면 당시로서도 이제 완전히 성인이에요. 애굽의 왕자로 국정에 참여할 자격을 충분히 갖춘 나이입니다. 하지만 아직 하나님께는 쓰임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면에서 한참 물이 올라 있는 모세를 쓰지 않으셨습니다. 높아질 대로 높아져 있는 모세를 원치 않으셨던 거예요. 모세가 온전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낮아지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모세는 결국 고귀한 신분을 잃어버리고 궁정에서 쫓겨나게 되는 거죠. 향후 사십 년간의 미디안 광야 생활을 통해, 미디안 망명 생활을 통해서 겸손과 순종의 훈련을 철저히 받은 다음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게 된 거예요. 귀한 일꾼일수록 큰 일꾼일수록 그 인생에 있어서 이런 낮아지는 훈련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진흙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서 빚어지는 토기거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마음대로 뜻대로 우리를 깨뜨리시고 부수시고 이렇게 주무르셔가지고 쓸만한 토기로 빚어내시는 거예요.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죠.
존귀한 주님의 일꾼들이여, 혹시 여러분에게 이유 없는 어떤 고난이 있다면 절대로 낙심하지 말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 같아서는 그냥 일사천리로 잘 나가면서 크게 하나님께 쓰임도 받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최선의 프로그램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 이것이 모세를 다루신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그렇게 다루실 수 있다 얘기예요. 아무리 재, 재질이 좋은 돌이면 뭐예요? 모난 돌은 쓸모가 없는 거잖아요. 각진 돌은 쓸모가 없는 거잖아요. 뾰족한 돌은 쓸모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다듬으시는 주님의 섭리를 깨달아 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귀하게 쓰임받을 미래를 기대하면서 소망을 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세는 애굽의 궁정에서 자랐지만 히브리 민족의식이 투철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애굽 궁정에서 자랄 때도 자기의 유모로 취업한 친어머니 요게벳의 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어머니 요게벳이 이렇게 자기 아들의 유모로 취업을 해가지고 얼마나 자기 아들을 잘 교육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히브리 민족의식이 투철한 사람이 됐어. 그로 인해 모세의 마음속엔 늘 동족을 염려하는 마음으로 가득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 나이가 사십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났다. 성경은 증언하는 거예요. 드디어 모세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엄청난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모세는 의도적으로 그때 거기에 갔던 것 같아요. 어디에 갔습니까? 자기 동족들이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삶의 현장이 있잖아요. 거기에 방문했던 거예요. 거기에 행차했던 거예요. 고통당하는 동족의 근황을 살펴보기 위해 거기에 행차를 했던 거죠. 바로 그때 그 현장을 목격하게 되는 거예요. 혹독한 노역의 현장에서 애굽의 감독관이 자기 동족 히브리 사람을 때리면서 괴롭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그랬어요. 여기 뭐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뭐 얼마나 괴롭혔을까요? 말도 못하게 괴롭혔겠지요. 이집트에서 발굴된 고고학적 자료를 보면 굉장히 큰 막대기를 가진 노역 감시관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당시에 혹독했던 노역 현장을 증거해주는 생생한 자료죠. 그 광경을 실제로 목격한 모세는 의분을 참을 길이 없었습니다. 목격자가 주변에 없는지 살펴보고는 동족의 원수를 갚았어요. 애굽 사람의 시신을 모래에 감춥니다. 십이 절 말씀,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이, 어떤 사람은 이 사건을 두고 모세를 혹평합니다. 혈기가 넘치는 철없는 행동이었다고 혹평합니다. 앞뒤 분별하지 못한 행동이었다고 뭐 혹평하고 그래요. 여러분도 들어본 적이 있잖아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모세에게 혈기가 있었던 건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앞뒤 가리지 않고 저지른 우발적인 행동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이런 일을 저질렀던 거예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원통함을, 원통한 일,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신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했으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히브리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성경은 증언합니다. 모세에게 의도가 있었다. 이게 무슨 의도요? 애굽의 왕자 신분인 자기가 구심점이 돼가지고 히브리족의 힘을 한대로 모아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무력 봉기를 한번 일으켜보고자 했던 거죠. 무력에 의한 반란을 꿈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히브리 사람들로 하여금, 히브리 사람들로 하여금 애굽의 압제하에서 해방돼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출애굽해서 나가는 어떤 그런 꿈과 비전을 품었겠죠. 하지만 동족들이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계획, 그 사람의 뜻을 알아줬습니까? 아니요. 무심한 동족들은 모세의 마음을 몰라줬습니다. 그래서 결국 모세는 광야로 도망치는 신세가 되고 말았던 거죠. 그러나 지혜로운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알게 되기 바래요. 모세의 계획이 틀어진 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재수가 없어서 그렇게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의 막후에는 하나님이 계셨던 거예요. 모세의 반란 계획을 하나님이 틀어버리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거든. 그래서 모세의 반란 계획을 하나님 막으셨던 거예요. 모세의 반란 계획이 어긋나도록 틀어, 틀어지도록 하나님이 틀어버리신 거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든 그 일이 계획대로 진행, 진행되기를 위하여 애쓰며 노력해보고 막 그럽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 뜻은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내 뜻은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내 계획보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항상 옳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정하지요? 내 계획이 내 계획대로 성사되면 행복할 것 같지만 거꾸로 나의 불행을 가져올 수 있다 얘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계획은 언뜻 보기 안 좋은 것 같아도 결국엔 나의 행복을 가져옵니다. 그러므로 내 계획을 성사시켜달라고 떼쓰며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달라고 기도하는 지혜로운 기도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세는 다음 날도 거기에 나갔습니다. 어디에? 동포들의 삶의 현장에, 동포들이 고생하고 있는 고역의, 노역의 현장, 거기에 다음 날도 나갔던 거예요. 모세의 관심이 어디 있었는지 여실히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젊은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의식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던 거예요. 동포들의 삶, 동포들의 안위, 동포들의 해방, 동포들의 미래, 거기에 온통 이 사람의 관심이 쏠려 있었던 거지.
나중에 팔십 세 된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신 사건을 두고 어떤 사람은 오해합니다. 아무 기초, 기초도 없고 아무 비전도 없었던 노인 모세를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으로 오해를 합니다. 결코 그렇지 않아요. 모세에게는 젊은 시절부터 자기 민족 이스라엘을 향한, 자기 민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한 꿈과 비전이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어느 날 갑자기 엉뚱한 사람을 세워서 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꿈과 소원과 비전을 갖고 있던 사람을 들어 쓰십니다. 사실은 그 꿈과 소원과 비전부터가 그냥 생겨난 게 아니죠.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두신 거죠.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심어두신 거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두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당장 꿈을 가지기 바랍니다. 소원을 품기 바랍니다. 비전을 가지기 바랍니다. 꿈을 가진 사람을 쓰신다니까요. 소원이 있는 사람을 쓰신다니까요. 비전을 품은 사람을 쓰신다니까요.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을 위한, 주님의 나라를 위한 어떤 소원과 꿈이 있다면 절대로 버리지 말고 잘 간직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언젠가 쓰실 거거든요. 단지 그 방법이 다를 뿐이에요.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과 주님이 생각하는 방법이 다를 뿐이지. 모세가 생각한 방법은 자기 민족을 결집시켜가지고 자기를 구심점으로 해서 혁명을 일으키는 거였어요. 반란을 일으키는 거였어요. 주님이 생각하신 방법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좀 더 세월이 지난 다음에 지도자로 잘 연단된 모세를 세워서 하나님 당신의 기적적인 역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아무튼 뭘 할 수 있습니까? 이러거나 저러거나 하나님 나라를 향한 꿈은 이루어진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따라서 한번 외쳐봅시다. 어쨌든 하나님 나라를 향한 꿈과 비전은 이루어진다. 그 다음날 모세가 또 갔더니 히브리 남자들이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동포의 싸움에 개입해서 잘못이 있는 사람을 나무랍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도리어 이렇게 모세에게 대들고 있는 거예요. 아니, 누가 당신을 우리의 심판관으로 삼았소? 내가 어제 당신이 애굽 사람을 몰래 쳐 죽이는 걸 봤는데 당신이 어제 애굽 사람을 쳐 죽였던 것처럼 나도 죽이려고 하는 것이요? 이렇게 대드는 거예요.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그렇게 나무랐더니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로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탄로되었구나.
아주 악한 인간이에요. 모세의 두 번의 선의를 짓밟아 버렸습니다. 첫째로 어제 동족을 괴롭히던 애굽 사람을 처단함으로 도와준 선의, 그 일을 통해 자기 민족을 하나로 결집해보고자 했던 선의를 짓밟아 버린 거예요. 둘째로 자기 동포를 때리는 자에게 더 이상 악을 행하지 말라고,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고 브레이크를 걸었더니 그 선의를 짓밟아 버린 거예요. 잠언서 구 장 칠 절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죠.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력을 얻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했더니 도리어 능력을 얻는 거예요. 악한 사람을 책망했더니 도리어 흠이 잡힌 거예요. 아주 비열한 인간입니다. 아주 악한 인간입니다. 이런 인간은 어디 가나 있습니다. 이런 인간을 조심하게 되기 바래요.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분노에 사로잡혀서 모세의 선의를 무시했습니다. 동포를 향한 모세의 충정에 악의로 되갚았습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너무 화가 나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이 분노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꼭지가 열려가지고 이성을 잃었기 때문에, 이성을 잃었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 사람이 말이죠. 지혜로운 교우 여러분, 여러분 분노를 제어하기 바래요. 분노는 반드시 실수를 가져옵니다. 분노는 반드시 실패를 야기합니다. 분노는 반드시 마귀를, 마귀를 불러들입니다. 분노는 아, 악한 영들을 불러들인다 얘기예요. 사람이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하는 거예요. 잠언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 이하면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워함이라 말씀하셨어요. 분노를 절제하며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분노에 사로잡혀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모세의 선의를 짓밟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의 선의를 짓밟지 말게 되기 바래요. 다른 사람의 선의에 악의로 갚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너무 싫어하셔요. 주님께, 주님께 대가를 치릅니다. 근데 악한 사람은 얘기할 것도 없지만 멀쩡한 사람도 가끔씩 이렇게 하더라고요. 선의를 악의로 갚는 거예요. 도리어 악의로 갚는 거예요. 왜 선의를 악의로 갚습니까? 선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마음에 드는 선의도 있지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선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멀쩡한 사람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은 말이죠, 자기 마음에 쏙 드는 선의, 선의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드는 선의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선의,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선의는 무시합니다. 짓밟습니다. 악의로 되갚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뭐, 뭐 선의로 그러는 줄은 내가 알지만 나한테 무슨 악의가 있어서 그러는 건 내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건 내가 알지만 뭐 이런 단서를 꼭, 꼭 붙이는 거예요. 뭐하러 거기다 단서를 붙입니까? 그냥 선의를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선의인 줄 알면서 그거 왜 무시합니까? 선의인 줄 알면서 그거 왜 짓밟아버립니까? 선의인 줄 알면서 그걸 악의로 되갚습니까? 왜? 남의 선의를 짓밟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 짓밟힘을 당할 줄로 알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남의 선의를 악의로 되갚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선의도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선의니까요. 선의인 줄 아니까요. 지혜로운 성도 여러분, 비록 내 마음에 좀 안 들지라도 그 사람의 말이나 그 사람의 행동이 나를 위한 선의에 분명하다면 기쁘게 수용하는 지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어린 자녀들, 젊은 자녀들은 부모의 선의에 악의로 갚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경을 칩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친구가 나를 책망할지라도 그 책망이 나를 위한 선의에서 비롯된 책망이라면 그걸 받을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받을 수 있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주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원수의 입맞춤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친구의 충직으로 말미암은 아픈 책망은 거부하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짓밟고 악의로 갚고 그러면 되겠느냐 이거죠. 오늘 사건에 등장하는 악한 히브리 사람은요, 모세가 애굽의 왕자 신분이지만, 그러나 뭐 애굽의 왕자 신분이라 하지만 그 근본은 히브리 사람이에요. 근데 애굽 사람을 죽였어. 애굽 사람을 죽인 히브리족이라는 약점을 이용해가지고 모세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아주 비열합니다. 이런 사람을 주께서는 매우 싫어하시고 노여워하시는 줄로 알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형제의 약점을 이용해 공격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런 비열한 인간이 되면 안 되는 거지. 우리는 형제의 약점을 덮어주고 감싸주는 사람이에요. 셈과 야벳은 아버지 약점을 감싸줬기에 복을 받은 거잖아요. 가나안은 함은 아버지 약점을 까발렸기에 저주를 받은 거잖아요. 부디 형제 자매의 약점을 덮어줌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사건을 보면서 우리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지 여러분 짐작이 되잖아요. 자기는 동포들을 정말 사랑했어요. 자기는 이스라엘 위해 가장 좋은 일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는 정말 고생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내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 선의가 고작 배신으로 돌아온 거야. 비열한 비난으로 돌아온 거예요. 사람은 이럴 때 환장합니다. 이럴 때 제일 힘이 듭니다. 마음에 치명적인 상처를 받는 거죠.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막 그런 거예요. 모세라고 무슨 특별한 성인 군자는 아니었습니다. 모세도 이 사건을 통해 치명, 치명적인 상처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모세가 극구 사양하잖아요. 극구 사양했던 이유 가운데 하나는 분명히 이거예요. 여러분, 그때 상처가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배신이 두려웠을 거예요. 비열한 비난이 두려웠을 거예요. 상처받을 것이 두려웠을 거예요. 동족을 위해 자기가 목숨 걸고 한 일이었는데 돌아온 게 고작 그런 것이었으니 그들을 위해 다시 애굽 땅에 돌아오고 싶었겠습니까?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이런 일 당한 적 없습니까? 인간관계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한 적이 혹시 없나요? 어떤 사람을 위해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배신으로 돌아온 적 없었습니까? 정말 그 사람을 위해 자기는 뭘 해주고 싶었는데 도리어 비난으로 돌아온 적 없었나요? 마음에 이런 상처를 받아가지고 인간관계 자체에 두려움을 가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내가 다시는 사람들과 마음을 터, 터놓고 지내지 않으리라 이렇게 다짐한 적 없었습니까? 다시는 누구와 내가 친하게 지내지 않으리라, 사람들과 아예 좀 거리를 두고 지내리라 이렇게 생각한 적 없었나요? 있을 수 있는 거죠. 직장에서, 동네에서, 친구 관계에서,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심지어는 집안에서도 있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이여, 마음을 다잡으십시오. 결국 모세는 사십 년이 지난 다음에 자기에게 그런 식으로 대했던 동포들에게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그 배신자들을 위해 자기 여생을 바치고 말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원하셨거든요. 하나님이 시키셨거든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그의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귀한 여러분, 사람에 대한 배신감과 실망감과 무력감을 이겨내고 참아내고 여러분의 자리를 지키게 되기 바래요. 여러분의 자리를 회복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참으면, 주님을 바라보고 이겨내면 절대로 모른다 안 하십니다. 주님 기억해 주십니다. 주님 기뻐하십니다. 주님은 큰 상급을 베풀어 주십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인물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선의가 악의로 돌아올지라도, 선의가 악의로 돌아올지라도 힘을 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 신뢰와 의지의 대상이라기보다는 사랑과 용서와 섬김의 대상이에요. 모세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고 그들에게 되돌아갔듯이 여러분의 마음도 한시빨리 그 어떤 사람에게로 돌이켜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로 돌이켜지게 되기 바랍니다. 모임으로 돌이켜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선의가 악의로 돌아올지라도, 선의가 악으로 돌아오, 악의로 돌아올지라도 힘을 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기가 동족을 위해 기껏 한 일이 어이없게도 동족에 의해 폭로되자 모세는 간담이 서늘해졌습니다. 여기저기 뭐 소문이 확산될 게 뻔했잖아요. 그게 바로의 귀에 들어갈 게 뻔했거든요. 그러면 바로가 자기를 가만 놔두지 않으리라는 사실 또한 너무 뻔했습니다. 모세는 급기야 야반 도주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예요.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 말씀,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바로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애굽의 왕을 바로라고 합니다. 바로가 이 말을 듣고, 파라오가 바로예요. 애굽의 파라오가 이 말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렀다 그랬어요. 그 소식을 접한 바로는 당연히 펄펄 뛰면서 펄쩍펄쩍 뛰면서 막 난리가 났습니다. 본문은 말씀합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죽이고자 하여 찾았다 그랬어요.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잖아요. 당시에 왕이나 그 가족은요, 절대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뭐 생사 여탈권을 가지고 있었던 그 왕이에요. 생사 여탈권을 가지고 있었던 왕의 가족들도 그런 권세가 다 있었단 말씀입니다. 근데 비록 양자이긴 했지만 어엿한 왕자 신분, 신분이었던 모세가 그런 일을 저지른 것이 그토록 죽을 죄였겠습니까? 당시의 특수한 정치적인 상황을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모세의 살인사건 당시 애굽의 바로는 투트모스 삼 세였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의 아버지 투트모스 이 세와 궁녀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었어요. 왕비의 아들이 아닙니다. 투트모스와 왕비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아니었어요. 투트모스 이 세와 왕비 사이에서는 친아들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왕비의 아들이 아니라 궁녀의 아들이었어요. 이 투트모스 삼 세는 말이죠. 투트모스 이 세의 왕비는 따로 있었습니다. 투트모스 이 세의 왕비가 누굴까요? 바로 모세의 양어머니예요. 투트모스 이 세의 무남독녀 외딸이면서 투트모스 이 세의 왕비였던 하셉슈트 공주, 이제 지금은 하셉슈트 왕비죠. 아들을 낳지 못하자 강에서 건진 아기 모세를 자기 양자로 입적시킨 바로 그 여자입니다. 근데 투트모스 이 세가 자기 남편이 일찍 사망을 한 거예요. 투트모스 이 세와 왕비 사이에서는 이제 친아들이 없으니까 그 사이에서, 그 사이에서 난 양자는 히브리 사람이니까 투트모스 이 세와 궁녀 사이에서 난 투트모스 삼 세가 이제 왕위에 올랐던 거예요. 하지만 투트모스 삼 세는 아직 모든 권력을 장악하지 못한 상태야. 투트모스 이 세의 왕비, 모세의 양어머니 하셉슈트 때문입니다. 모세의 양어머니는 선왕의 왕비로서 애굽의 실권자 노릇을 했다 얘기예요. 아울러 그 왕자인 모세의 지위도 당연히 상당했습니다. 그러니 투트모스 삼 세의 최대 정적이 누구예요? 당연히 모세지요. 근데 마침 오늘 본문에 나와, 나온 그 살인사건이 발생한 거야. 야심에 찬 투트모스 삼 세에게 얼마나 좋은 기회였겠습니까? 확고한 왕권 구축을 위해 노심초사하던 중이었거든요. 노심, 투트모스 삼 세의 목구멍에 가시가 섰던 최대 정적 모세, 이 사람을 제거하고자 뭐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중에, 그러던 차에 이 히브리 사람 모세 애굽인 살해, 살해 사건이 터졌다 얘기해요. 그 소문이 파다하게 난 거예요. 투트모스 삼 세가 이 기회를 놓칠 리가 있겠습니까? 정치 쟁점화 시켜가지고 아예 모세를 죽이고자 했던 거죠. 모세가 필사적으로 도망을 치지 않을 수 없었던 상황이라는 게 여러분 이해가 되죠? 당시의 정치적인 상황이 너무 잘 이해가 되죠?
이런 정치적인 환경에서 보듯이 모세가 당시에 바로와도 견줄 수 있을 만큼의 실력자였다는 점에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최고의 환경에서 최고의 교육과 최고의 대접을 받으며 자랐던 사람 모세예요. 이 사람 모세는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당시 말이죠. 바로를 제쳐두고 애굽을 섭정했던 실력자를 자기의 어머니로 둔 모세였습니다. 가만히만 있으면 그 앞길은 탄탄대로야. 가만히만 있으면 대제국의 왕이 될 수도 있는 처지였습니다. 그런 위치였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스라엘을 너무너무 사랑했기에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쓸데없는 짓을 저지르고 만 거예요. 스스로 고난 속으로 뛰어들고, 뛰어, 뛰어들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지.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만 있으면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지위를 위해서, 자기 출세를 위해서 모든 것들이 다 보장되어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쓸데없는 짓을 저지르고 스스로 고난 속으로 뛰어들었던 거지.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를 통해 모세의 이런 행동을 칭찬하십니다. 히브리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하나님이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하셨어요. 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 혹시 어떤 걸 포기할 수 있나요? 여러분의 선배 모세처럼 주님을 위해 어떤 걸 포기할 수 있나요? 주님의 상을 바라보며 어떤 걸 포기할 수 있나요? 주님의 상이 너무 좋은 상임을 알기에 그 상을 사모하여 세상적인 어떤 것들을 여러분 우습게 여길 수 있나요? 모세처럼? 모세처럼 배짱 있는 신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세처럼 지혜로운 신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너무 사모하여 그 상급을 너무 사모하여 세상적인 부귀영화, 권세, 명예는 우습게 여길 수 있는 배짱 있는 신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이제 화려하고 화려했던 왕자의 신분에서 급전직하 추락해서 도망자 신세로 미디안 우물가에 앉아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 말씀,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그랬어요. 우물 곁에, 미디안 우물가에, 이방 땅의 우물가에 홀로 처량하게 앉아있는 모세의 심정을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다 잃어버렸어요. 지위와 권세를 잃어버렸고요. 부귀와 영화를 잃어버렸고요. 미래를 잃어버렸어요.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자기의 친구들, 지인들 다 잃어버렸어요. 심지어는 자기가 가, 갖고 있었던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위한, 이스라엘을 향한 꿈도 잃어버렸어요. 꿈과 비전, 이스라엘 구원해 내기를 소원했던 그 꿈과 소원, 그 아름다운 비전 다 잃어버렸어요. 혈기와 패기와 야심으로 가득했던 모세가 다른 사람도 아닌 동족의 배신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혈혈단신 이런 신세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비참하고 처량한 심정이 어땠을지 여러분 짐작이 됩니까? 보배로운 성도여, 여기 있는 여러분 중에 혹시 인생의 급전직하 상황을 경험한 성도가 있습니까? 뭐가 추락한 거야. 옛날보다 뭐가 추락한 거야. 어떤 면에서 뭐가 추락한 거야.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모세보다는 나을 거예요. 모세의 추락과 비교하면 별것도 아닐 거예요. 그러므로 용기를 내야죠. 힘을 내야죠. 모세의 이 비참하고 비참한 급전직하는 사실은 장차 최고의 영광을 준비하고 있던 사건이에요. 최고의 영광을 준비하고 있는 시간이었어요. 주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신 여러분에게도 영광의 그날이 찾아올 것을 믿고 미래를 준비하며 훌훌 털고 힘있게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